갑자기 쓰러지는 학생.
왜 이렇게 어지럽지?
여보, 저기 봐.
놀라는 부부, 대체 무슨 일이야?
야, 학생, 돈 떨어졌는데?
어? 제가 주워드릴게요.
학생이 돈을 줍는 사이 납치범은 물병에 수면제를 타고
찌인원에 한 방에 가겠구만.
재빨리 도망가는 납치범.
아저씨, 돈 가져가셔야죠. 뭐야, 왜 도망가는 거야? 그럼 이 돈 다 내 거네? 아싸비용.
몰래 지켜보는 납치범. 학생은 약탄물을 마시는데
왜 이렇게 어지럽지?
흐, 작전 성공.
저거 납치하려는 것 같은데 따라가 보자.
기절한 학생을 차에 싣고
아따, 되다. 여보세요? 오늘도 한 명 잡았으니까 돈 두둑히 준비해놔.
저기요, 아저씨.
뭐야, 내 전화 엿들었어?
무슨 전화요? 아저씨 아니고 잘생긴 오빠네. 저 좀 도와주세요. 제가 시식 판매하는데 맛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
허허, 오빠? 아, 지금 시간이 없는데 어쩌지?
오빠, 금방이에요. 맛만 평가해주세요.
예쁜 아가씨가 부탁하는데 거절할 순 없지. 오늘 건수 하나 더 올리겠군.
앞에 여성까지 노리는 납치범. 그 사이
학생, 정신 차려요. 빨리 나와요.
무사히 탈출한 학생.
길에서 말고 조용한 데 가서 시식하자. 차에 타.
아, 오빠 미안해요. 저 가봐야 할 것 같아요. 시간이 이렇게 된지도 모르고.
왜, 무슨 일 있어?
퇴근 시간 지났는데 일을 했네요. 먼저 갈게요.
공무원이야, 뭐야?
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
제가 왜 갑자기 정신을 잃은 건지 모르겠어요.
저 남자가 학생 물병에 수면제를 탔어요. 우리가 못 봤으면 큰일 날 뻔했죠.
정말 감사합니다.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요.
위험에 빠진 학생 구해준 정의로운 부부, 좋아요로 칭찬해주세요.